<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정만입니다. 오늘은 좀 썰방 코너로서 좀 가볍게 말씀을 올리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김진명 씨 소설 중에 카지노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쓴 김진명 씨 소설 중에 그 소설에 보면 바카라라는 도박이 있는데, 바카라, 이게 굉장히, 그러니까 바카라에서 돈을 딸 수 있는 방법이 아주 그럴듯하게 나옵니다. 그대로 실천하면 바로 이론적으로 돈을 딸 수도 있겠다는 착각을 제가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카라 게임을 할 때 어떤 초인적인 인내심으로 자기 자신을 컨트롤할 수 있다면, 심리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다면 충분히 큰 돈을 딸 수도 있지는 않을까 하고 제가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진짜로 강원랜드 한번 가볼까 하는 생각도 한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좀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보면은 이 바카라라는 게임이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게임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사람들이 도박장에 가는 이유가 자기가 돈을 따려는 어떤 돈에 대한 욕망이 있기 때문에 가는 건데, 그 돈에 대한 어떤 환상 속에 파묻힐 텐데 도박장에 가면 그에서 과연 그 바카라 게임을 했을 때 자기 자신을 완전히 심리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초인적인 인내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 제가 오랫동안 천착해 봤더니 굉장히 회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만약에 해외에 있는 카지노의 어떤 도박장에 가서 바카라를 한다면 예를 들면 마카오를 예로 들면은 거기를 좀 보니까 마카오의 그 화려한 도박 그 장, 호텔들, 호텔 카지노들. 근데 거기들은 진짜 뭐 가게 임대하듯이 각각의 사람들에게 그 호텔에서는 게임을 운영할 수 있도록 각각의 사람들에게 임대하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그 정켓방이라고 그러죠. 카지노 정켓방. 각각 쪼개진 카지노, 각각 쪼개진 그 방안, 사업장 안에서 각각의 업주를 상대로 이제 바카라 게임을 하게 될 텐데, 일반인이 만약 간다면 그 폐쇄된 공간 속에서 그 각각의 정켓 업자들이 주도하는 게임의 룰대로 바카라 게임을 하게 될 텐데, 거기에 있어서 일반인은 알 수 없는 어떤 불공정성이 게재되지 않을까 하고 굉장히 강한 의심을 해봅니다. 이 바카라 게임이 전 전혀 해본 적이 없지만 대충 룰이 뭐 홀짝 게임이랑 비슷합니다. 동전 던지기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게임 원칙은 굉장히 간단한데 이 굉장히 중독성이 강하다고 합니다. 이게 게임의 흐름이 빠르고 결과도 화끈해가지고 아주 한국인들이 선호하는 카지노 게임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바카라 게임은 진짜 소설에서 봤듯이 막 도신이 나오고 프로 도박사가 나와서 뭐 이기고, 이건 말 그대로 허구이고 환상입니다. 이 바카라 게임을 하지 말아야 되는 진짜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여태까지 도박사 중에서 바카라로 돈 벌었다는 사람은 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과문한 탓일지도 모르겠지만 바카라 전문가는 제가 듣도 보지 못했습니다. 자기가 바카라로 뭐 돈을 많이 벌었다고 선전하는 사람일수록 사기꾼일 확률이 100% 사기꾼이죠. 바카라 게임을 진행할수록 그 결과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홀이 나올지 짝이 나올지 진짜.
홀이 계속 연속해서 나오다가 또 짝이 나왔다가 또 짝이 계속 연속해서 나오다가 홀이 나왔다. 이걸 예측할 수 있습니까? 게임을 전략적으로 운영한다. 바카라 필승법. 바카라로 그런 게 있었다면은 바카라로 패가망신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을까요? 이렇게 많이 나올 수 있을까? 강원랜드에서도 거의 폐인이 된 분들 중에 대다수가 바카라 게임에서 피를 본 사람들이 대다수거든요. 그러니까 도박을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사람들이 도박을 하는 이유가 그 짜릿한 맛, 중독이 되는 거죠. 그것 때문에 도박을 하는 것 같습니다. 바카라도 굉장히 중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한번 괜히 우연히 빠졌다가 돈을 많이 따서 초심자의 행운처럼, 또는 재미를 엄청 느껴가지고 어느 순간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집에 갈 차비조차 없어지는, 마지막 뭐 거기 카지노에서 앵벌이가 되는 진짜 그런 분들의 폐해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예 바카라 게임에 손을 대지 않는 게 옳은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인터넷으로도 바카라 게임은 뭐 불법 도박 사이트인가요? 거기서도 뭐 즐기는 사람들 많던데, 예전에 제가 한번 다룬 적도 있지만 그 불법 도박 사이트에 접속해가지고 스포츠 도박 해가지고 돈을 땄다는 사람 없습니다. 예전에 제가 그 마트에서 일할 때 정육 코너에서 있던 애가 토토를 했는데 스포츠 도박 막 맞추고 그러면 저보고 "아, 형 오늘 30만 원 땄다." 그러면 제가 걔한테 "어, 그래? 야, 그럼 뭐라도 하나 쏴라. 음료수라도." 그럼 걔가 뭐라고 하느냐. "형, 지금까지 꼬라박은 돈이 1,000만 원이에요." 지금은 뭐 안 본지 오래됐는데 친척 중에 포커에 빠진 사람이 있었습니다. 포커 도박에. 이 친척이 저보다 형인데 이 형이 대학교 때부터 이제 포커를 좋아했거든요. 근데 장난으로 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냥 즐기는 거지. 진짜 막 돈을 막 베팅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줄은 몰랐어요. 크게 그렇게 판을 벌이고 다니는지는 몰랐습니다. 근데 사설 도박장에 가가지고 포커를 전문적으로 한 것 같은데 편의점을 운영했었습니다. 차도 있고 집도 있고 뭐 그냥 유복하게 살아가던 사람이었는데 사설 도박장에서 이제 포커를 하다가 어느 순간 도박빚이 엄청 늘어난 겁니다. 2억 5천.
장남이라서 자기 아버지가 다 갚아줬어요. 2억 5천. 다신 도박하지 말아라. 다신 포커하지 말아라. 예, 알겠습니다. 그러고 이제 뭐 다 갚아주고 뭐 새 출발 한다고 했는데 또 손댄 겁니다. 포커에. 그래가지고 그때 이혼 한이 많이 이런 얘기까지 제가 들은 것 같은데 그게 16년 전이에요 벌써. 요즘같이 이제 젊은이들 취업도 안 되고 또 나이 든 사람들도 더 경제적으로 어렵게 되고 그러니까 컴퓨터 게임에 빠진다든지 온라인 도박에 빠진다든지 막 그러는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그러면 완전히 이제 패가망신 하는 거죠. 제 친척처럼. 얼마 전에 프랑스 영화를 봤는데 Treat Me Like the Fire인가? 나를 불같이 다뤄주세요. 하여튼 뭐 이런 내용인지 이게 정확한 뜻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프랑스 도박을 주제로 한 영화였는데 이 여주인공이 식당 매니저예요. 아주 성실하게 바쁘게 살아가는 식당 매니저인데 자기 아버지랑 같이 프랑스에서. 근데 우연찮게 들어온 자기 종업원이랑 사랑에 빠져가지고 그 남자 애인이 굉장히 도박 중독자예요. 비참하게 그 여성의 삶이 전락을 하더라고요. 도박으로 인해서. 남자 애인은 죽고 거의 막판에 가서 비참하게 죽고 막. 그 그렇게 성실하게 식당에서 바쁘게 일하던 굉장히 현명한 여성이 도박을 완전히 망해가는 과정을 제대로 사실적으로 보여주는데, 그 영화는 한국이나 외국이나 매한가지인 것 같습니다. 도박에 자기 자신의 삶을 걸면은 완전히 파멸하게 된다. 이건 공통적인 삶의 진리인 것 같습니다. 자, 도박을 뭐 한다 그래도 자기 일상생활에까지 영향을 줄 정도로 도박이 주업이 된다면은 완전히 파멸하는 거는 시간 문제입니다. 시간 문제. 특히 바카라는 굉장히 중독성이 강한 게임이기 때문에 악마의 게임이라고 그러죠. 너무나도 쉽고 너무나도 어려운 게임. 그냥 한번 빠지면 헤어날 수 없는 게임. 마약처럼 도박에 빠져서 폐인이 됐다든지 아니면 도박, 카지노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은 바카라에 절대 승부를 걸지 말라. 인생의 승부를 걸지 말라. 바카라에. 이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아예 바카라 게임을 아예 손도 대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정신 차리고 진짜 아까 말했던 그 영화의 여주인공처럼 초반에 진짜 식당에서 정신없이 땀 흘려서 성실하게 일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분야에서건 간에. 그리고 그 영화 마지막에서는 다시 그 여주인공이 자기 애인이 죽고 인생의 비참함을 경험한 이후에 다시 식당으로 돌아와서 다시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절대로 바카라 게임을 하지 마십시오. 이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경제 상황, 사회 상황이 더 나빠질수록 자기 자신의 정신을 제대로 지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두서없이 말했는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